돌연변이 이 보스 또 나오네. 총알, 총알, 총알. 폭탄. 오, 폭탄. 아, 쏘지 마라. 오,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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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다나 반갑습니다. 오늘은 74챕터 도전합니다. 캐릭터는 탕순이 사용하고 무기는 쿠나이 사용합니다. 요즘 보스가 어려워서 쿠나이를 계속 사용하려고 합니다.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자, 74챕터 처음 도전인데 넘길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볼게요. 바로 갑니다. 달빛 슬래시 받고요. 처음에는 달빛 슬래시 받고 그 다음에 B형 드론 받을게요. 오, 뭐야. 핸드폰이 굉장히 멀리까지 날라오네요. 레이저? 레이저 하나 받죠. 또 이렇게 세로로 좁은 맵이기 때문에 레이저하고 수호자가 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알 받을게요. 일단 수호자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수호자를 받고 다음에 일단 드론을 받았으니까 드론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아, 수호자 나왔네요. 수호자 받고요. 세로로 좁은 맵이라서 이게 이제 도망갈 공간은 없기 때문에 방어형 스킬을 좀 받았습니다. 레이저하고 수호자, 까마귀 나오네요. 자, 드론까지. 스킬은 잘 받았네요. 스킬은 딱 맞게 받았습니다. 청소부 좀비도 나오고 까마귀도 나오네요. 연료도 하나 받아야 되는데, 일단 연료 하나 받아놓죠. 일단 스킬을 조합을 먼저 합시다. 청소부가 <laughs> 까마귀를 타고 날아가네. 오, <laughs> 까마귀가 청소부를 날려줍니다. 닌자 스크롤을 하나 받아놓죠. 보통 이제 세로 맵은 쉬운 맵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세로 맵이라서 좀 어려울 것 같네요. 과연 이거를 한 번에 넘길 수 있을지. 이제 중간 보스 나왔네요. 에? <laughs> 즉사로 죽었나 본데요.
뭐지?
너무 한 번에 너무 빨리 죽었는데. 군인도 나오고 핸드폰 던지는 좀비도 나오고 뭔가 좀 까다로울 것 같네요. 곰 나오네? 잠깐만, 에너지가 왜 이렇게 따랐지? 아, 저 총알에 많이 맞았나 보네요. 잠깐만, 이러면 수호자를 봐야 돼. 레이저를 받죠. 레이저. 좀 더 느리게. 곰은 레이저가 좋으니까요. 곰이 이거 잠깐만. 우와, 이거 뭐야. 초반부터 레벨업. 쿠나이 받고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막을 수 있나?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 요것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총알은 뭐야 이거? 드론 하나 봤죠. 곰은 괜찮은데 총알 때문에 죽겠네. 으아, 아, 이거 무적 한번 발동됐네. 아, 한번 죽었습니다. 아, 곰은 거의 막았는데, 아, 요 군인이 쏘는 총알에 맞은 것 같습니다. 레이저 하나 더 받고요. 수호자도 받았는데도 어렵네요. 일단은 보자. 에너지 큐브도 받아. 에너지 큐브 하나 받아놓고요. 일단 상자 쪽으로 다시 갈게요. 혹시라도 수호자 좀 더 받죠. 어이구, 총알 때문에 수호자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쿠나이 나오면 바로 돌파가 되기 때문에 상자 쪽으로 좀 갈게요. 쿠나이 안 나오네. 드론 받고요. 여기는 드론보다는 벽돌이 나을 것 같긴 한데 또 드론 받고요. 곰도 나오고 군인도 나오고 쉽지 않네요. 쿠나이도 하나만 나오면 돌파가 되는데 쿠나이도 안 나오네요. Level up. 그래, 탈충이 났네요. Level up 될 때 됐는데 드론 받을게요. 아, 쿠나이가 안 나와버리네. 그러면은 일단 상자는 먹고요. 3개 좋습니다. 독 조심하고요. 오, 독. 자, 첫 번째 보스는 이제 잡았습니다. 아, 쿠나이가 하나만 나오면 돌파인데. 쿠나이. 아, 쿠나이가 안 나오네. 레이저 받고요. 이 챕터는 레이저가 있어야겠네요. 레이저가 좀 필수인 것 같습니다. 느리지만 체력이 많은 몬스터가 나오네요. 뭐야. 오, 소환이 되네? 워프? 아, 쿠나이 하나만 나오면 돌파인데, 쿠나이만 돌파돼도 좀 이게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아, 쿠나이 하나를 안 주네요. 여기 폭탄을 먹고 좀 잡죠. 곰이 또 나오네요. 잠깐만. 아, 곰 나오면 안 되는데 지금. 수호자 돌파가 안 돼가지고, 아, 달빛 슬래시 받고요. 와, 쿠나이를 너무 안 주네. 버틸 수 있을지.
달빛 슬래시요. 달빛 슬래시는 근데 지금 돌파 재료를 못 받았는데 뭐라도 좀 돌파가 돼야 이거 좀 <laughs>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자, 8분 되면 이제 곰 안 나올려나? 아, 이제 곰 그만 나오고 이제 늑대 나오나 보네요. 아, 늑대가 나오는데 또 군인이랑 같이 나오네? 아, 군인이 까다롭네요. 곰은 레이저가 있어서 그나마 막을 수 있는데, 드론 봤죠? 드론 그럼 다 올렸을 것 같은데? 아, 자석. 자석을 한번 먹고 레벨업 한번 해봅시다. 파괴자가 먼저 만들어지네. 파괴자를 만들어버리죠. 어이구, 어이구. 에너지가 계속 딸려. 아, 저 늑대도 조금 원거리죠? 저거랑 이제 군인 총알에 자꾸 맞나 보네요. 이렇게 나와버리네. 저는 그거 뭐야, 화염을 하나 받고 싶은데 일단은 운동화를 받을게요. 축구공 나오면 축구공 받고, 화염 나오면 화염 받고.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중간 보스 또 금방 죽었네. 자, 일단 요거를 먹고, 또 곰 나오는데? 쿠나이 언제 먹었지? 쿠나이 언제 먹었지? <laughs> 쿠나이 돌파가 됐네요. 잠깐만, 이거 못 막는다. 두 번 죽었네요. 축구공을 받죠. 축구공 아까 운동화를 받았기 때문에 축구공. 오, 이 챕터 어렵습니다. 스킬은 잘 받은 것 같은데 계속 계속 죽네요. 이제 더 이상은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곰. 보스, 보스. 차라리 보스가 나와라. 곰 들어갔고. 이번엔 맹독충 나오네. 야, 어려운, 어려운 보스. 소자 받고요. 수호자요. 아, 이거 좀 폭탄이 있어야 되는데. 오, 파란 레이저볼, 이거 위험합니다. 오, 밑으로. 피했고 하나. <laughs> 와, 이거 맹독충 나오는구나. 여기선 죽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안 죽고 넘겼습니다. 저거 조심. 달빛 슬래시가 좀 돌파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달빛 슬래시 지금 돌파 재료도 못 받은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맹독충에 이 <laughs> 총알이 계속 남아있네. 와, 이 챕터는 처음부터 계속 어렵네요. 곰이 나오니까 곰 구간이 계속 어렵습니다. 맹독충도 나오고, 그래서 여기는 S검으로 하기도 또 어려울 것 같은데, 쿠나이는 또 요 곰 구간이 좀 어렵고. 자, 11분. 11분이면 곰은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기 고기가 있어서 고기 먹고.
안녕하세요.
중간 보스, 중간 보스. 중간 보스. 중간 보스 잡았고요. 아, 지금 곰이 있는데 늑대가 막 밀고 있습니다. 오케이. 곰 11분에, 아, 10분이었나? 곰 구간을 일단 막았고요. 불랑자의 갑옷. 달빛 슬래시도 빨리 돌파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달빛 슬래시가 범위 공격이 좋기 때문에 왠지 곰이 또 나올 것 같은데. 자석 먹고 달빛 슬래시 돌파. 오케이. 달빛 슬래시 돌파됐습니다. 이게 달빛 슬래시가 이렇게 곰처럼 체력 많은 몬스터가 나올 때 달빛 슬래시 한 번씩 즉사가 나오면 한번 많이 잡아줍니다. 몬스터를. 중간 보스? 중간 보스 뭐였지?
뭐였지?
이거 데미지 숫자 때문에 몬스터가 잘 안 보입니다. 잠깐만. 군인이랑 곰이랑 같이 나온다고? 오, 스킬 5개 나왔네요. 곰은 진짜 <laughs> 아, 곰은 어렵습니다. 순간적으로 가까이 와버리니까 계속 움직여줘야 되고요. 빈 공간으로. 고기 하나 있고 13분에 뭐 나오나? 일단 중간 보스. 오케이, 중간 보스 잡았고요. 3개, 스킬 3개. 축구공은 돌파 못할 것 같은데. 축구공 올려보죠. 시간은 좀 있으니까. 이제 수호자도 많이 올렸고 달빛 슬래시도 돌파돼서 이제 군인 총알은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네요. 마지막 보스가 어떤 보스가 나올지. 또 체험엔 나오는 건 아니겠죠. 고기 4개에 폭탄, 고기 5개. 여기 폭탄도 2개 있고, 여기서 마지막 보스랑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축구공 받고요. 축구공 잘하면 돌파 되겠네요. 여기 자석이 하나, 아, 여기서 싸울게요. 자석이 있으니까 보스 나올 때 자석 먹고, 보스는 요거 폭탄이랑 고기 가지고 싸우고요. 자, 여기 14분 때는 안 어렵네요. 여기 늑대 나오니까 늑대는 버티기 괜찮고. 자, 일단은 자석 먹고 약간 자리 잡을게요. 축구공 돌파될지? 돌파되네요. 축구공 돌파됐고, 이제 마지막 보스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싸울게요. 돌연변이, 이 보스 또 나오네. 이 보스 총알만 안 쏘면 좋은데. 점프하고 기관총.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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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오, 폭탄. 아. 자, 좋아요.
탄을 한번 없앴고. 돌진만 해, 돌진만. 돌진하고 점프만 하면 좋은데. 오케이. 총알만 쏘지 마라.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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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오, 잡았습니다. <laughs> 와, 마지막 총알 쐈는데 잡았네요, 그래도. 자, 통계 볼게요. 쿠나이가 36% 했고, 그 다음에 파괴자. 자, 총 피해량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74챕터 첫 번째 도전에 그래도 넘겼습니다. 운이 좋았던 것 같네요. 스킬도 잘 나왔고, 쿠나이 탕순이 사용했고요. 다음에 기술 부품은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74챕터, 와, 어려웠는데 초반부터 죽어가지고 좀 위험했었는데 그래도 넘겼네요. 마지막에는 그 돌연변이 시장이 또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마지막 보스가 계속 어렵네요. 체어맨 또 나오고, 그 기관총 쏘는 애, 총알 많이 쏘는 애 그 보스도 나오고. 아무튼 74챕터 첫 번째 도전에 운 좋게 넘겼습니다. 다음에는 현재 마지막 챕터 75챕터 다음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 그럼 모두 담바 안녕.